애들 뭘 찾으려고 했네.
아이고, 형사님들!
이게 진짜 더러운 돈이잖아. 그러니까 이게 제일 안전한 돈이라고. 최대 삼 분이야. 무조건 삼 분 안에 끝내야 돼.
빚진 돈은 그냥 빡 갚아주고.
차 한 대 뽑으려고요.
억이야, 억. 적어도 오억. 예, 반장님.
난리 났다. 총 맞아 뒤진 놈들이 널렸다니까.
이제 어떡할 거야, 이.
어차피 수사하는 것도 우리야.
배달 사고 아닐까?
이 돈 이거 진짜 우리 거라고.
나, 나 진짜 자수할까?
어쩌냐, 증거가 나와버렸네.